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원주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일일자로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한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원주 분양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분양 일정을 보면 특별공급이 팔월 이십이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일 순위는 팔월 이십삼일에 있겠고 월 일반 이 순위는 팔월 이십사일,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삼십일 화요일에 있겠습니다. 청약 신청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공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공고일은 팔월 십일일자 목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기간, 나이, 지역 우선 등을 할 때 팔월 십일일자로 보겠다 이런 뜻이고, 주택건설지역인 원주시는 비투기 과열지역 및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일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일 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즉 다주택자도 일 순위 청약 가능하겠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원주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해서 분양권 전매 제한은 없겠습니다. 단 계약금 십 퍼센트 완납 이후에 전매가 가능하다는 것. 그다음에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원주 강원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원주 육 개월 이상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겠습니다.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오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로 진행이 되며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진행되며 공급대금의 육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대출 취급기관을 알선할 예정입니다. 인지세 납부는 계약자가 전액 부담하는 조건이며 수입인지 사이트라든지 우체국 은행에서 구입하셔가지고 계약서에 첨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일 인 일 건만 신청이 가능하겠고, 가점제 당첨되신 분은 이 년간 가점제 당첨 제한자로 관리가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과거 이 년 이내에 가점제로 당첨된 자는 추첨제로 청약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주택 소유로 보는 분양권이 있는데 이 시행일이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십일일 이후부터입니다. 신규는 공급계약 체결일, 매수한 경우 매매대금 완납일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어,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청약통장 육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한 자가 일반 공급 일 순위가 되겠고, 다자녀 가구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 세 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원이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기준 또는 자산기준을 충족하는 자가 해당이 되겠고, 노부부 부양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하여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소득 또는 자산을 충족, 자산 기준에 충족해야 되겠고, 일 순위에 해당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은 특별공급이나 일반공급 모두 다 필요하겠습니다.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부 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일 순위는 육 개월 이상이 경과하면 되겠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 순위는 가입기간이 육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 납입한 자가 대상이 되는데, 어, 예치금액은 전용면적 팔 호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원주, 강원 모두 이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위치는 원주시 원동 백이십구 다시 일 번지 일 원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사 층으로 총 열네 개 동 천백육십칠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구백오십이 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이 사백팔십구 세대, 일반 공급이 사백육십삼 세대로 진행이 되며 입주 예정일은 이십육 년도 삼월이 되겠습니다. 분양금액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 구 A타입 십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가 이억 구천오백삼십만 원, 확장비 천팔백오십구만 원, 총 분양가 삼억 천삼백팔십구만 원이 되겠고, 오 구 B타입은 총 삼억 팔백십육만 원, 그 다음에 칠십사 A타입은 삼억 팔천오백구십구만 원, 칠십사 B타입은 삼억 칠천오백육만 원이 되겠고, 팔십사 A타입 같은 경우는 사억 삼천칠백칠십칠만 원, 그 다음에 팔십사 B타입은 사억 이천사백오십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건 확장비만 포함된 금액이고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총 분양가는 더 늘어나겠습니다. 분양가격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원동 쪽에 들어간 두산위브더제니스는 팔십사 에이 타입 기준으로 십 층 이상 확장비 포함된 금액이 사억 삼천칠백칠십칠만 원인데 사월 달에 들어간 관설동의 반도 유보라 같은 경우는 삼억 구천사백칠십만 원, 요것도 팔십사 에이 타입으로 오 층 이상 확장비 포함된 금액이고, 이십일 년도 십일월 달 무실동에 들어간 호반 서밋 원주역 같은 경우는 삼억 팔천칠백육십칠만 원의 분양가가 나왔었습니다. 어, 요런 실거래가 자료는 팔월 십일일자로 국토교통부에서 자료 추출해서 통계 분석해봤더니 이십일 년도 원주시 팔십사 타입 평균이 삼억 삼천이백만 원대, 이십일 년도 원주시 팔십사 타입 최고가는 원주 롯데캐슬 오 단지가 십이월 달 십삼 층에 오억 삼천에 거래가 이루어졌고, 어, 요런 자료는 이천십칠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만을 대상으로 지금 통계 분석한 자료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 원주시 팔십사 타입 평균은 삼억 오천오백만 원대, 그 다음에 어, 이십이 년도 원주시 팔십사 타입 최고가는 오억 이천백오십만 원으로 더샵 원주 이 단지가 유월 달에 십팔 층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원동 쪽을 한번 분석해 보려고 했더니 원동 쪽은 어, 십칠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거래가 없어서 통계 분석 못하고 이십일 년도 걸로 했습니다. 어, 이십일 년도 대비 이십이 년도 팔십사 타입 보면 약 이천만 원 가까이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고가는 약 한 천만 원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도 유보라 분양가 대비보다는 십 점 구 퍼센트 정도 높게 책정이 됐고, 호반 서밋 분양가 대비보다는 십이 점 구 퍼센트 정도 높게 책정이 됐습니다. 음, 이십일 년도 원주시 평균 매매가 대비, 요게 이천십칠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만 대상으로 했을 때 평균 매매가 대비보다도 삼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높게 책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 원주시 평균 매매가 대비보다도 이십삼 점 이 퍼센트 정도 높게 책정이 됐고, 그 다음에 이십이 년 원주시 최고가 오억 이천백오십만 원 대비 팔십삼 점 구 퍼센트 정도에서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됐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